한번 볼게요. 이거 탄젠트 시컨트 제곱이 있기 때문에 탄젠트를 미분하는 게 낫겠죠?
네.
탄젠트 x를 t라고 한다면은 시컨트 제곱 x가 dt dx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dt
자, 두 번째 거는 에프 영이 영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f prime x를 적분해 봅시다. 그러면은 일 플러스 탄젠트 x분의 시컨트 제곱 x인데 역시나 요 분모 미분한 게 얘죠.
네.
분모를 치환해주면은 시컨트 제곱 x가 dt dx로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t분의 t의 dt가 되고.
ln 절대값 t.
네? 어, 좋습니다. 근데 얘가 얼마다? 영이 영이네요. 바꿔놓고 <clears throat> 내가 영이니까 c도 영. 얼마를 물어봤나? 사분의 파이? 네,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이 쪽. 그 다음 메인이 얘입니다. 자, 바깥에 미분한 게 있을 때 쓰는 것도 얘지만, 우리 선생님이 로그 함수 미분법 때부터 요거 중요하다고 했던 건데, ln fx를 미분하면은
플러스 f prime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되죠. 얘를 적분하면 lnx가 돼야겠죠.
저거.
ln fx가 돼야겠죠. 요 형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를 서로 봤을 때 서, 상, 분자가 분모의 미분꼴일 때 요 형태죠. 요 형태죠. 분자가 분모를 미분한 형태일 때 역시나 치환적분법을 정말 많이 쓰고, 뭐 치환적분법이라기보다는 바로 저게 아 적분하면은 ln fx구나, ln fx구나를 알아야 됩니다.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clears throat>
음.
분모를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x 삼 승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을 t라고 잡고 얘를 미분하면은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일에 삼분의 일에 dt dx가 되죠.
음, 네.
맞습니까? 그러면은 삼 그대로 둘까? 삼을 바깥으로 빼고, 아니다 아니다 x제곱분의 일. 삼을 여기다 넣어주고 바깥으로 뺍시다.
네.
그럼 요거 자체가 뭐다?
음, 적분하면 ln 절대값이.
적분하면 ln, 뭐 굳이 여기가 왜 치환적분법에 나왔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굳이 요거를 쓸 필요는 없죠. 저거에서 바꿔줘도 되고, 바꿔주면은 중간 과정이 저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거 자체가 그냥 적분하면은 ln 분모구나 라는 거를 조금 캐치해줘야 됩니다. 이 번도 봅시다. 이 번은 xlnx를 적분한 거죠. 이거 잘 보면은 요 상태죠.
아,
맞습니까? 역시나 미분한 게 안에 네.
좋은 학생 있어.
은지요?
어, 자기 이거 좀 주라고.
필요하다 했나? 맞죠? 그러면은 요거를 미분한 게 여기 있으니까 요거는 여기에 얘가 들어가야겠죠. 얘가
음,
분모가 ln에 들어가는 겁니다. 분모가 ln에 들어가는 거다. 만약에 우리가 이걸 미분한다 생각해봐봐. 그러면은 ln x분의 일 해주고 안에 거 미분한 거 이렇게 곱해주겠죠. 자, 탄젠트는 저게 적분이,
코사인 사인.
그쵸? 탄젠트 적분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원래대로는 공식이 없죠.
네.
공식이 없습니다. 우리 시컨트 탄젠트를 적분해야 뭐가 됩니까?
탄젠트.
네, 탄젠트 x가 되죠. 그래서 탄젠트 자체만 가지고는 미분한 걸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은 코사인 x분의 sin x라고 해주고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만 붙입시다. 그러면 얘를 미분한 게 얘가 되죠?
네.
얘는 이렇게 적분이 가능하다. 그래서 탄젠트 적분 정도는 외워두는 게 편합니다. 좀 자주 나오기 때문에 탄젠트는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ln 코사인 x가 되더라. 뭐 바꿔서 해줘도 됩니다. 그럼 사 번 같은 경우도 바로 해보면은 이 e의 x승, e의 x승. 요거 어차피 미분하면은 이 e의 x승이죠?
네.
그러면은 요것만 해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편하죠. 그래서 얘가 진짜 많이 쓰입니다. fx분의 f prime x 꼴이. 마지막 거 봅시다. 요거 하고 부분적분법 보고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어차피 연습을 해야 됩니다. 요것도. 부분적분법은 어, 좀 재밌습니다. 좀 재미없죠? 유리함수 봅시다. 자, 몇 가지 저거 일, 이, 삼 형태를 좀 봅시다. 자, 유리함수는 차수를 잘 봐야 되는데, 음, 분자가 높으면 뭔가 정리를 해야 됩니다. 항상. 어, 분자가 차수가 높으면 뭔가를 정리를 해야 되고, 어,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그 우리 요거 요거 요렇게 변형하듯이 일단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차수가 높으면 요렇게 가분수를 놔두면 안 되고, 대분수, 뭐라고 부르나 이걸? 대, 대분, 이게 삼 대분수 아닌가?
대분수요. 네, 이게 대분수예요.
같은 말이죠. 어쨌든 변형을 대분수로 변형을 해줘야 됩니다. 가분수 상태를 놔두면은 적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분해를 해줘야 되고, 그쵸? 이 번에 나와 있죠. 자, 일 번에 인수분해가 되면은 인수분해에서 빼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 꼴로 나타내면은 아까 전에 대분수 형태로 나오죠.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이게 어차피 합 형태입니까?
네.
적분은 합차에는 아주 관대합니다. 그냥 따로 하면 되죠.
아,
곱과 나누기가 곤란한 거지, 저 미분과 적분은 합차에는 아주 관대합니다. 그냥 따로 하면 됩니다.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부분분수로 변형한다. 저게 제일 어렵습니다. 저게 제일 어려운데 삼 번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볼게요. 일 번은 뭐 그냥 시험 삼아 합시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어, 실전에서 안 나옵니다. 어, 너무 쉽기 때문에 얘는 안 나옵니다. 이 번. 이 번은 종종 나오긴 하는데 어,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얘를 나눠보면은 이렇게 돼서 분자가 이렇게 돼서 integral x 마이너스 b integral x 플러스 일분의 사 이렇게 해서 따로 하면 됩니다. 그냥 더하기는 그냥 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는 바깥으로 빼고 얘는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사 ln
그리고 얘는 사에 안에 또 미분한 거를 원래는 나눠줘야 되는데 어차피 일이죠.
integral x 플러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얘는 센스 있게 얘도 안 썼네요. 안 써도 되죠.
네? 저 사는 곱해져 있는 거야.
어,
영,
곱해져 있는 거죠. 세 번째 게 진짜 많이 나옵니다. 세 번째 게 여러분 정말 귀찮습니다. 저거. 세 번째 거 보면은 분모는 누가 봐도 딱 인수분해가 되죠. 분모가 요거를 찾아야 됩니다. 어떤 숫자랑 요거, 요거를 통분했을 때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얼마?
일,
그 다음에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는 에이비를 찾습니다.
영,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가 나옵니까?
아, 이네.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러면은 관대하죠. 그냥 바로 적분하면 됩니다.
ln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 어렵다기보다는 정말 귀찮습니다. 찾는 게. 그래서 크게 저 세 가지 유형이 답니다. 일, 이 번은 그냥 같이 생각합시다. 분자가 차수가 높으면은 낮춘다. 어, 낮춘다. 대부분이 이 번이 나옵니다. 인수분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삼 번처럼 저렇게 분자가 차수가 낮을 때는 분모를 인수분해 해주고, 어, 이게 나는 바로 보인다 하는 친구들은 바로 쓰면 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분해하는 순간 어, 여기가 이렇게 되면 딱 되겠네요 보이는 사람은 하면 되고, 어, 저렇게 실제 문자 넣어가지고 찾아가지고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것만 좀 연습을 해볼까? 이게 저 대부분 저거죠. 사십오 번에 이 번, 삼 번 두 개만 하자. 사십육 번 똑같다. 사십오 번에 이 번, 삼 번 두 개만 하고 로다 삼지 하러 갑시다.
선생님, 물 좀만.
네, 다녀오세요. 로다 삼지 쉽습니다. 차라리 치환이 어렵습니다. 치환은 뭘 치환해야 될지 찾는 게 헷갈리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오나 삼진 계산 너무 귀찮지 않아요?
두 번, 세 번 해야 될 때가 많죠. 진짜 다 배워요. 구분 구적법만 하면 되나? 구분 구적법만 하면 돼. 끝났다.
자, 같이 좀 봅시다. 자, 이백사십오 번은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어 있죠.
네.
어, 그러면은 이거 사실 아까 전에 그대로 해야 된다고 했지만 찾는 게 조금 빠릅니다. 상수를 봅시다. 상수가 칠, 십, 이, 어, 이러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 오, 십 빼기 육 되면 되죠. 그리고 오 엑스, 이 엑스 되게 칠 엑스가 됩니다.
네. 아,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차랑 이 차로 인수분해가 되죠.
네.
그럼 더더군다나 분자를 일 차를 넣어야 돼요. 이렇게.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통분했을 때 잘 보세요. 여기서 몇 차항이 나옵니까? 요거 둘 곱하면
어, 음,
이 차, 일 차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 차 상수 나오죠. 그럼 상수에 주목합시다. 상수가 얼마야?
이.
그럼 c는 무조건 일입니다.
맞네요.
상수를 만드는 게 쟤밖에 없죠. 맞습니까? 그런 다음에 좀 맞춰가면 편합니다. 그러면은 일 차항은 없으니까 b는 없는 게 좋고, 어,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왔으니까 이러면 되겠네요.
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맞죠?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완전 정직하게 하는 것보다는 얼추 맞춰가는 게 좀 편합니다. 정직하게 하면 아까 전에 요거를 다 통분해가지고 찾아야 됩니다.
네.
통통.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씨엑스제곱 플러스 이씨 플러스 비엑스인데 일 차항 없으니까 비 영, 상수 일이니까 c는 일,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이 찾아줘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쉽죠. 얘는 오 엘엔 이렇게 되고, 얘는 요 녀석 봅시다. 요 녀석 뒤에서 어, 이 안 될게요. 얘를 미분한 게 얘죠.
네.
얘가 통째로 뭐다?
T.
아, t 말고
R, R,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뭐 요거는 합제는 합쳐놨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요거, 요거 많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요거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유리함수가 생각보다 이게 귀찮습니다. 실전에서 나오면은. 뭐 나머지는 뭘, 뭘 치환할지가 좀 보이고, 치환하는 거 말고는 요거 쓰는 거. 자, 삼십사 쪽 보겠습니다. 먼저 쉬었다 갑시다, 여러분들. 좀 피곤해하는 것 같으니까. 오 분에 시작하겠습니다. 오 분에 부분적분법 같이 좀 봅시다.